어,
그 왼쪽에 있는 거 두 번 앞으로 당겨주시면.
아, 아, 네네.
안녕하세요. motorpd 민철기입니다. 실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 지냈어요?
어, 더워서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음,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 <laughs> 오늘 또 날씨가 또 햇빛도 강하고 하니까 네, 실장님 오늘 선글라스 잠시 어.
네. 아, 제가 그래서 오늘 해가 너무 강해서, 예, 조금 이제 시청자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람, 바라겠습니다.
네네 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테슬라의 플래그십 세단이에요.
어, 저는 이건 처음 타봤어요. 테슬라 플래그십은.
모델 S P 백 D.
이야, 이게 모델 이름만 들어도 막 좀 겁, 겁도 막 좀 나고요.
네, 준비를 했습니다. 실장님을 위해서. <laughs> 오늘 이 P 백 D를 타고 그럼 어디로 갈, 가면 좋을까요?
어, 오늘 남산 순환도로로 해서, 어, 북악 스카이웨이 한번 타보고, 그리고 또 이거 전기차니까 충전도 한번 해봐야죠.
네네. 네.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자유로도 한번 살짝 달려서, 예, 고속주행도 살짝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제 충전도 한번 할 수 있는 곳으로 그렇게 한번 가보시죠.
그렇죠, 그렇죠. 고속주행도 한번 경험해 보시고. 네네. 네. 알겠습니다. 출발해 보시죠. 실장님이랑 전기차는 제가 또 처음 타보는데 친환경 또는 내지는 이렇게 백 퍼센트 전기차 좋아하시나요?
그쵸? 전기차는. 어, 사실 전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음, 왜요?
일단 소리도 그렇고,
아, 그런 그 없죠.
예, 사운드도, 예, 없고, 어, 그래서 전기차 그닥 좋아하지 않았는데 언젠가부터 전기차가 굉장히 좀 이렇게 매력이 느껴지, 느, 느껴졌어요.
예. 음. 음, 친환경적이기도 하고.
아, 예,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처음에는 뭐 충전해야 뭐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갈까 말까였는데 요즘은 막 한 뭐 사백 킬로미터, 예, 막씩 가니까, 어, 이제는 탈만해요.
어, 그 요즘에는 뭐 사사백. 예. 음. 그렇죠. 그리고 실장님 그때 얘기하셨듯이 이제 무게중심도 상당히 좋죠. 좋은 편이니까.
어, 그럼요. 이건 배터리 밑에 있고, 뭐 땅바닥에 붙어서 무게중심이 아마 지하 한 삼, 사 미터쯤 있지 않을까.
네네. 그렇죠.
<laughs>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 지금 실내 이제 모델 S를 타고 있는데 네. 실내는 어떠세요?
아, 제가 다른 건 좀 그런데 이 테스, 테슬라의 실내는 아, 너무 액정 하나로만 다 몰아놓은 것 같아서.
네. 음. 십칠 인치죠, 무려.
아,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뭐 좀 뭐라도 좀 조금은 아날로그적인 게 조금은 뭐, 뭐 버튼이든 아, 아, 뭐 볼륨이 됐든 뭐가 됐든 다른 아니면 이 공조기가 됐든 뭐 하나 정도는 좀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조-, 조금은 있었으면 하는 그런 게 좀 있네요.
아, 그렇죠. 일단 뭐 오, 오디오 버튼이라든지, 그죠? 볼륨. 음. 네네. 왜냐면 지금 여기서 라이트서부터 해가지고 뭐 선루프 그리고 서스펜션 뭐 다 여기서 하기 때문에 조금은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필요하긴 하, 하죠.
이거는 그러면 액정 나가면 아무것도 못하네요.
뭐 그, 어, 그렇겠네요.
예.
음, 음, 소중히 달아야 되겠네요.
액정을 소중히 다. <laughs>
그리고 이게 이제 판매 가격이 일억 칠천 정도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게 간결하고 이런 건 되게 좋아요. 근데 약간 조금만 더 이렇게 스페셜한 그런, 그런 팀이 좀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어, 네. 그러니까 이, 예, 내장이 어우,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죠.
처음보다는. 예, 굉장히 많이 좋아졌는데 그래도 여기 좀 이 퍼센트 부족한?
네. 음.
뭔가 좀 디자인적인 측면도 좋아요. 뭐 문 손잡이나 뭐 디자인적인 거 참 좋은데, 아, 근데
맞아요. 예. 음, 기능적으로도 괜찮은데 조금 이렇게 뭔가, 뭔가 좀 차별점이 좀 있으면 더 그런, 그런 이런 고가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더 어필되지 않을까.
예, 뭔가 조금 이 퍼센트 그러, 그러니까요. 좀 더 막 있어 보였으면 그래도 명색이 이억인데,
그러니까요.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아, 이거는 악셀을 반 이상 못 밟겠네요, 절대로.
지금 심지어 컴포트 모드에 조금 있다가 이제 도시를 벗어나면 ludicrous 모드도 한, 한번 사용을 해보시죠. 실장님, 그 외관 디자인은 어떠신 것 같아요, 모델 S?
어, 뭐 스포츠카인데 아우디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 예.
그렇죠. 패스백 스타일.
예, 예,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앞모습은 살짝 파, 파나메라 느낌도 조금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옆 라인은 그 마세라티,
어, 그러네요. 또. 어, 그렇죠. 이게 frameless기도 하고.
어, 예, 마세라티 느낌도 좀 있고 그런데, 예, 옆, 옆, 옆 라인은 마세라티의 그 문 내짝 자리가 그런 콰트로포르테, 예, 콰트로포르테 느낌도 살짝 있고, 그러면서 그냥 그래도 그냥 어, 나, 나 좀 달려 라는 디자인이네요, 디자인이.
어, 그런 생각을 못 해봤네요. 음. 콰트로포르테. 예, 예. 음, 그러네요. 음. 음.
예.
요게 이제 다른 구십디하고 차이점이 있긴 있어요. 많지는 않은데
근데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구공디랑 차이점은?
그게 지금 보시면은 앞면은 똑같아요. 이게 페이스리프트 버전으로 똑같이 되어 있고 측면에서 보면은 포피스턴, 그 레드 브렘보 캘리퍼가 앞뒤에 적용된 점이 좀 달라요.
그쵸? 예. 아, 그러면 디자인적이나 외관상으로는 같은데 이제 옵션이 좀 그러면 더 좀 고-, 예, 고성능으로 들어가.
예. 브레이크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이제 캘리퍼가 쫙 빨간색이 들어간 점이 좀 차이가 있고, 어저께 저희가 <laughs> 브레이킹 테스트도 해봤거든요.
어. 아, 그러셨어요?
피백디하고 몇 미터 정도 나왔을까요, 이 실장님?
그러면 백 킬로미터에서 정지?
백 킬로미터에서. 예.
이 무게는 이 점 이 톤 정도가 됩니다.
그 전기차니까 좀 무겁겠죠?
예.
그러면 한, 한 그래도 한 삼십 미터?
삼십 몇 미터?
삼, 삼십 몇 미터? 삼십 한 오, 육 미터?
어, 영상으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아, 그러, 어, 그러죠.
네. 네, 시장님 피백디가 백 킬로미터에서 정지하는 데까지는 삼십오 미터가 소요되었어요.
오, 제가 정확히 맞추는 거 아니에요?
딱 맞추셨네. 제가 오늘 점심 사야 되겠는데.
그 뭐, 상품이 점심인가요?
그, 아, 그러니까 점심으로 맛있는 거 제가 사드리도록.
아, 좋습니다. 예. 근데 이거 무게 대비하면 어, 이거 정지 브레이크, 브레이크 성, 브레이크 성능도 상당히 좋은 건데요?
그렇죠. 브레이크도 좋고, 일단은 뭐랄까요, 그 배터리가 밑에 돼 있어서 그런지 딱 밟았을 때 기우뚱거림이 없이 그냥 쑥 쓰더라고요.
그렇죠. 밑에 깔려 있죠. 예.
아주 편안하게.
그 지금 브레이크를 밟아보니까 이렇게 쏠리는 게 아니고 앞으로 브레이크가 그 뭐 노즈 다이브라고 하죠. 이렇게 또 툭 이렇게 쏠리는 게 아니고 밑으로 이렇게 휙 이렇게 쓰네요.
네, 그렇죠. 음. 그렇죠.
<laughs>
브렘보 워낙에 잘 잡아주는데 이게 흐트러짐이 없으니까 그냥 삼십오 미터 쉽게 나오더라고요.
예.
일단 지금 북악 스카이웨이를 스포츠 모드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입했어요. 네, 진입을 했어요. 아, 이거 요철 넘는 것도 되게 부드럽네요.
에어 서스펜션이니까요.
아, 근데 컴포트보다 스포츠로 가니까 확실히 단단하네요.
포코너 다 에어. 단단하네요, 그죠?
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어, ludicrous.
포지션으로 가보면 요철도 아, 좀 더 단단해졌어요.
어,
아, 이거, 이거 말도 안 돼.
그죠? 이게 반응이 모터에 약간 말이 안 되긴 하죠. 오우.
진짜 말 안 돼요.
이야.
아, 요철도 단단해지고 가속도 말도 안 되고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와. <laughs>
말이 안 돼요, 이거. <laughs> 진짜 말 안 돼. <laughs>
웃음이 끊이질 않으시네요, 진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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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이런, 이런 재미가 있네요.
재밌으신가 봐요.
<laughs>
이게 정말 다르지 않나요? 내연기관 플러스 내지는 아무리 그 슈퍼카라고 해도 이런 느낌은 받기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웅 하는 게 있어서 일단 준비를 할 수 있어요, 몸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아무리 그래도 그죠?
이건 <laughs> 준비, 이거 준비가 안 되네요.
준비가 안 되죠.
어우, 정말 이 뭐에 빨려 들어간 듯한 느낌.
준비가 안 돼요, 이건.
그쵸.
<laughs>
어, 이게 확실히 타이어가 조금은 그쵸.
타이어가 조금 그렇죠? 아, 앞 타이어가 좀 부족해요.
어, 어, 부족하네.
뒤에도 그렇고. 아.
어.
스포츠에서도 이 정도인데. 근데 이건 쏠림도 없어요, 왜?
쏠림이랑 피치랑 롤이 잘 없죠.
아, 이건 좌우도 그렇고 브레이킹 할 때 앞뒤로도 그렇고 차는 땅바닥에 붙어 있고
음. 네. 전체적으로 지금 잠깐 달리셨는데 느낌은 어떠세요?
핸들도 상당히 안정적이고요.
네.
그냥 전체적인 느낌은 펀트 드라이브에서 이렇게 홍길동이 뚝뚝 길을 뛰어넘네요.
순간이동? 아, 네네네. 그러니까 ludicrous에서는 약간 무섭기도 해요.
아, 좀 그러네요.
그죠? 스포츠 모드가
그 ludicrous는 이런 코너링에서는 하면 안 되겠네요.
음, 차라리 스포츠가 좀 적당한 것 같네요.
스포츠가 적당하지. 이거, 어, 타이어 슬립도 좀 생기고요.
음.
어, 미-, 좀 밀리기도 하고. 야, 스포츠도 남아. 스포츠도 남아.
어우. 실장님, 그 보통 그 이 전기차에는 기어가 없기 때문에 이 downshift라는 게 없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런 코너길에서는 약간 아쉽지 않으신가요? 좀 그립지 않으신가요?
좀, 좀, 이, 뭐, 말하자면 엔진 브레이크 같은 느낌?
그러니까.
내지는 순간, 저, downshift에서 팍 치고 나가는.
그쵸?
근데 이 악셀로도 그게 다 되네요.
예, 예.
아, 근데 회생제동이 또 있어서 엔진 브레이크를 확 걸리는 느낌도 있고.
회생제동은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없었다면은 좀 더 어떻게 보면은 확 달릴 때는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지금 이에스씨도 나름 들어오네요, 전기차인데도. <laughs> 그렇죠. 약간 타이어는 조금 더, 어, 업그레이드가 돼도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네요.
조금 부족해요, 타이어는. 야, 정말 재밌네, 이거.
지금 브레이크는 이 차가 이제 이 점 이 톤, 이, 이 톤이 좀 넘는데 브레이크는 어떠세요?
예. 브레이크도 지금까지는 좋아요. 근데 브레이크는 말도 안 되는 모드에서는 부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 ludicrous에서는 약간 부족할 수가 있다.
예, 예, 거기서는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워낙에 가속력이 세기 때문에.
예, 가속이 너무 좋아서.
네.
근데 오히려 또, 각, 또 한편으로는 회생제동도 강해지니까, 그러니까
네네네. 어. 앞 타이어가 진짜 조금 더 커도 좋겠네요.
좀 부족하죠.
네.
예.
아, 그래도 상당히 잘 버티는 것 같아요. 이게 듀얼 모터라서 그런지. 일단은 타이어를 떠나서 이 밸런스 자체가 되게 좋잖아요.
네.
그죠?
어, 차 밸런스 너무 좋네요.
그쵸?
네. 여기는 공사 중이 되는 모양이에요.
한 가지 안 좋은 점이 이, 이 핸들 붙잡을 데가 없어요, 여기. 그래서 지금 <laughs> 손을 이렇게 넣고 잡고 있어야 돼.
아, 아, 옆에 이게 없구나.
<laughs> 어, 없어요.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달리는데.
야, 이거는 제가 지금 악셀을요 <laughs> 삼분의 일 이상 못 밟으면 본 것 같아. <laughs>
근데 한 가지 좀 조심해야 되겠다는 느끼는 부분이, 이 차가 너무 조용하게 잘 나가서 가끔 이게 얼마나 빨리 달리는지 속도감이 잘 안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그 지금 제가 그 좀 그랬어요.
그 특히 그리고 보행자라든지 지금 앞에도 차가 가고 있지만 확 다가가면 운전자분들도 깜짝깜짝 놀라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그, 그러니까요.
왜냐면 <laughs> 저희도 놀랐는데.
그러니까 이건 타고 있는 사람도 놀랐는데 밖에 사람들도 놀랄 것 같아요.
어. 음, 그런 부분은 조금 그 감안을 하시고 p100d 특히 ludicrous 모드에서는 좀 타셔야 되지 않을까.
이건 밖에다가 스피커를 좀 달아서 차 소리를 좀 내주면 어떨까요? <laughs> 멍멍멍 뭐 이런 거. <laughs>
지금 뒤에서 보면 이제 전용 카본 스포일러하고 어, p100d 레터링 정도가 차이가 있는데, 이제 P는 퍼포먼스를, 예, 퍼포먼스.
아, 아까 봤어요. 예. 그 P가 퍼포먼스인가요? 그러면 D, 퍼포먼스가 P, 백은요?
네. 백은 이제 배터리 팩의 사이즈, 백, 백 킬로와트.
아,
그리고 D는 이제 듀얼 모터, 사륜구동.
아,
그래서 퍼포먼스 사륜구동 전기차, 슈퍼 전기차가 되겠습니다.
그, 그 대용량에.
그렇죠.
아,
제일 크고 지금 제일 고성능인 플래그십 세단이 되겠죠, 테슬라에서.
그냥 울트라 캡숑이네, 말하자면.
그렇죠.
<laughs>
Ludicrous 축지법 <laughs> 전기차.
예, 축지법을 쓰는, 예, 홍, 홍길동용 울트라 캡숑.
<laughs>
어.
맞아요. 어. 쌤 이제 잠시 차를 타보셨는데 뭐 시내길도 다녀보시고 이제 코너링도 좀 해보시고 하셨는데 p100d 오늘 어떠신가요?
어, 저는 승차감도 이렇게 좋고 핸들링도 이렇게 제대로, 예, 훌- 정말 훌륭하고, 그리고 이만큼 잘 나갈지 몰랐어요.
음, 훌륭하죠.
이게 와, 정말 놀랬는데, 그리고 소리도 안 나고, 노, 뭐 노면 소음도 없고, 뭐 엔진이 없으니 당- 당연히 엔진 소음도 없을 거고, 어, 그 다음에 진동도 없고, 이게 출력이 엔진으로 따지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에이 뭐 이랬는데. 그렇죠. 음, 진동도 없고. 지, 저도 이게 그 테슬라 코리아에서 공식적으로 밝히진 않고 있는데, 제가 요, 요 p100d 출시회 때 잠깐 여쭤봤을 때 육백이십 마력의 토크는 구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온다 그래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슈퍼카랑 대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손색이 없는.
그러, 그 마력과 토크만을 따지면은 이십오 톤 덤프보다 출력이 좋은데요?
음, 그렇죠. 이게 솔직히 웬만한 슈퍼카보다 특히 뭐 제로백이라든지 제로, zero to sixty 같은 데서는 뭐 당연할 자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저께 <laughs> 맞아, 잊어버릴 뻔했네요.
음.
어저께 저희가 이제 제로백 테스트도 해봤거든요.
아, 아, 제로백 해보셨어요?
몇 초 정도 나왔을 것 같아요? 이건 커피 내기, 커피 내기, 커피 내기.
아, 뭐 한, 아, 커피 내기. 어, 그래도 제로백이, 그래도,
한 육백이십 마력 정도의 이 점 이 톤 정도 전기차.
와, 육, 육백이십 마력이면 사 초 초반?
사 초 초반?
내지는, 예, 사 점 이 초나 뭐 요 정도?
음, 그 공도니까, 그죠?
예, 그런데 이게, 이걸 공식적으로는 육백 마력짜리 차면은 삼 초대도 들어올 수 있겠는데요?
보통 도로니까. 공식적으로 이제 테슬라에서 밝히고 있는 거는 이 점 칠 초예요.
이, <laughs> 이 점 칠 초?
이 점 칠 초. 공식적으로. 근데 저희가 어저께 실제로 테스트 해봤을 때 얼마 나올지는 영상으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아, 그러시죠.
네. 백 킬로미터까지 삼 점 삼 초가 나왔습니다.
네. 아, 삼 초대 초반이 나왔네요.
네.
근데 메이커 발표는 이 점 칠 초?
그렇죠.
와, 말도 안 된다.
그러니까 컨디션이 맞으면은 진짜 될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날씨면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예.
제가 Ludicrous Plus 모드에서 했을 때 그렇게 나왔는데, 뭐 launch control이랑 다 사용을 했는데도 삼 점 삼 초.
예.
제가 아마 한 <clears throat> 이십 킬로미터 빼면 삼, 삼 초까지도 나왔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렇죠.
스스로 웨이트를 갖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삼 초 정도는 빼주시는 걸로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근데 이 점 칠 초도, 삼 점 삼 초도 말 안 되는데 이 점 칠 초면 더 말 안 된다.
느낌 자체가 조금 이상해요. 약간 그 내연기관과는 다르게 약간 뭐에 좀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
타임머신 타고 있는 느낌.
음, 목도 이렇게 대고 해야 돼요.
네.
목 다치시겠더라고요. 이렇게 대고 했는데도 느낌 자체가 아, 상당합니다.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
예, 좀 달랐어요. 예. 중독성은 또 상당히 높고요.
어, 그럼요. 이건 한번 맛보면 이, 예, 이거는 못 놓겠는데요.
음, 계속 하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이제 자유로 일산 방향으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고속에서는 p100d 어떠세요?
어, 이건 뭐 아주 고속은 지금 낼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긴 한데, 뭐 이 정도면, 예, 컴포트 모드의 고속이면 컴포트 모드는 일반 차의 느낌을 많이 주네요.
음, 그렇죠. 컴포트 모드고 지금. 음, 푸근하고 편안하죠.
그, 어, 그냥 편안하게 일반 차가 가속이 되는 그 사이클로 가속이 돼서 전혀 이질감이 없는데 편안하고, 그런데다가 이것도 뭐 오토파일럿이 있죠?
예. 편하고, 예. 네.
어,
그 왼쪽에 있는 거 두 번 앞으로 당겨 보시겠어요?
아, 아, 네네.
네, 지금 되고 있네요.
아, 아, 그럼 이게 스티어링까지
스티어링하고 차선 유지까지.
차선 유지, 차간거리.
예. 거의 autonomous driving이 되는 거죠.
그냥 알아서 저 혼자 간다.
그렇죠.
어, 얘는 축지법.
그렇죠.
어, 얘는
축지법에 혼자 운전하는, 그러니까 이거 같이 누르면 어떨까요? <laughs> 그래서 이게 일 회 충전으로 지금 공식으로 사백이십사 킬로미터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뭐 부산이나 뭐 이런 데까지도 뭐 부산은 좀 그러겠지만 웬만한 장거리까지는 커버 괜찮을 것 같아요.
야. 그, 그리고 중간, 중간에 휴-, 휴게소에서 충, 충전도 가능하고요.
편안할 것 같아요. 슈퍼차징 대전, 천안 있으니까 뭐 부산까지도 가능하겠네요.
네. 이게 충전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충전 시간은 제가 보니까 supercharging으로 제가 풀 차지까지는 못 해봤고 어저께 촬영하고 사십 분 동안 촬영을 했어요.
네.
아직 충-, 충전을 했는데 십구 퍼센트에 들어가서 사십 분 동안 충전하니까 구십, 아, 팔십구 퍼센트까지.
아, 예, 예.
그러니까 거의 한 팔십, 칠십 퍼센트 정도 사십 분 내에 충전이 가능하더라고요.
어. 야, 이게 코너가 돌아갈까요?
그런 거 가요.
돌아가네요.
가요. 예. 이게 현대 것도 되게 좋은데 테슬라 것도 되게 좋은 거예요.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얘가 갑자기 꺼질 때가 있어요.
아, 왜요? <laughs> 그럼 안 되지.
그러니까 이게 차선이 인식이 안 되고 그랬을 때, 예, 예, 예.
아, 맞아. 차선이 흐려져, 흐려지거나 흐려졌거나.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뭐 autonomous driving이라고 하지만 항상 준비는 돼 있으셔야 된다. 아직까지는 풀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있는데, 뭐 저도 어저께 사용해 보니까 뭐 굉장히 장시간 동안 그냥 잘 가더라고요.
그러네요.
네네. 선생님, 저희가 이제 일산에 있는 고향에 있는 호텔에 도착했는데 지하 삼 층에 supercharging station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아, 네.
충전하면서 커피 한잔 하고 가시죠.
아, 그러시죠.
지하 삼 층으로 내려가시죠.
충전하는 것도 보고 싶네요.
네네.
충전되는 모습도.
네. 지하 삼 층으로. 그걸 다 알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오면 내려가라 그러는 게. <laughs> 왜 충전하러 왔지? <laughs> 약간 이런. 지하 삼 층에 가시면 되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계기판에 외부 온도 사십사 도라고 나오는데요.
아, 그러게요.
네, 오늘 이렇게 저희 또 영상에 시승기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유, 아닙니다. 언제 이렇게 불러주셔서 언제든지 저는 불러만 주시면 달려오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곧 뵙도록 하죠, 그럼.
또 뵈야죠, 곧.
그렇죠.
예. 예.
<laughs> 다음엔 시원한 데서 뵙기로 하죠.
아유, 예, 그러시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테슬라 모델 S P 백 D와 함께 달려보았습니다. 저희는 자세한 시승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에 구독, 좋아요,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저는 아까 전에 그 저, 저 소독약 뿌리는 거 저 오랜만에 <laughs>
이게 오, 야, 이거 진짜 희한하다. <laughs> 야, 정말 재밌네, 이거.
어우, 제가, 어우,
어.
아, 제가 웃음이 끊기질 않네.
<laughs> 정말, 정말 재밌어요.
운전자보다 옆에 있는 제가 더 재밌는데요.
<laughs>
와. 어우, 정말 다른 느낌이네.
근데 이게 쏠, 왜 쏠림도 없는데?
쏠림도 없고, 그죠?
예. 예.
피치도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이게 뭐 흔들림도 없고 쏠림도 없고 뭐가 <laughs> 카트인데, 카트?
카트인데 고급스러우면서도 빠른 카트?
예, 기가 막히게 승차감 좋은 그런 카트인데, 이거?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그 실내 뭐 내장 이런 거는 뭐 이런 가속감이나 뭐 핸들링으로 핫브라치 하는 걸로.
아, 아, 이건 악셀 한번 밟으면 다 잊어먹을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악셀링 한 번으로 다 잊혀질 수 있는, 있는 부분이네요.
어, 지금 보니까 저것도 작동하네요. 전방 추돌 경고.
아, 이야, 이거 재밌네요, 이거.
방금. 예.
아, 전기차 생각이 막 바뀌고 있는데 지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모드니까 조심히 사용하세요.
칭찬해주고 싶네요. 저, 저 이름 지은 사람한테 이건 박수 쳐주고 싶어요.
<laughs> 어.
요즘 전기차 자꾸 생각이 좀 나긴 하는데 이건 욕심이 아니, 너무 비싸긴 하다.
나죠. 가격이 좀 그렇긴 한데
아, 비싸긴 해요. 근데 욕심은 나네요, 이거 타보니까.
욕심 나죠.
예.
순간이동에, 아, 코너링도 좋고,
추-, 축지법을 쓰는 차다, 이거.
음, 전기를 좀 많이 쓸 때는 축지법이 가능한.
아, 그러네요. 예. 말도 안 되는 모드가, 아, 이게 축지법이구나. 그래서 의역을 하면 축지법 모드네요, 의역하면.
<laughs> 어, 축지법 모드. 그렇죠. 아, 땀나네요. 아. <laughs> 아, 재밌네요.
참 재밌죠? 이거, 아, 재밌네요. 이거 어제도, 아니, 타보시지 않았나요?
저는 어저께 하루 종일 탔죠. 예.
어, 그럼 제, 어, 재밌게 잘 타셨을 것 같은데?
어, 되게 재밌었어요. 구공디도 되게, 저는 구공디도 되게 재밌게 탔었는데, 이제 테슬라 모드 매장에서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예.
이제 시승차 픽업 하는데 구공디는 타보셨죠? 그래서 네, 타봤어요. 그랬더니 그럼 비슷하겠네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딱 웃으시면서 그런 거예요. 정말 다르다고. 그래서 얼마나 다를까? 어?
예.
뭐 한 차인데.
그래봐야 구, 구십하고 백십 차인데.
아, 근데 이게 앞에 들어간 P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P.
아,
어, 정말 달라요.
이건 되게 재밌다.
이거 바이오 해저드 이것도 재밌죠.
<laughs> 그러니까, 예.
아까 얘기했는데 어, 생화학전이 살 수 있는,
<laughs> 이건 생화학전에도 버-, 살아, 살아날 수 있네.
우리만 살 수 있는 거예요.
아, 요 안에서 살 수 있네요.
어, 딱 어.
예. 이건 생화학 무기가 밖에 터져도 우린 살 수 있네.
음, 에어컨도 나오고 그런 거죠.
이야.
<laughs>
<laughs> 이게, 이게 진짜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는 중요하지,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치 않고 셀링 포인트가 돼요.
이, 야, 이런 것까지 넣어놨다는 게 이건, 이건 재밌, 정말, 정말 재밌는 기능이네.
재밌죠. 완전 스타트업에서 느낌이 물씬 나요.
이건
너무 재밌어요.
맞아요. 예, 예. 이건 진짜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는 뭐라 그래, 오타쿠들?
음, 음.
오타쿠들이나 되니까 이런 생각을 하지, 이게 기존에 있는 자동차 회사들의 꼰대들이 이거 생각하겠냐고요.
그러니까. 전 더, 더 놀라운 거는 위에 사람들이 결제를 해주는 거지. 그래, 해봐.
아, 그렇지.
<laughs> 좋지. 어? 필터 좀 넣고, 어?
아,
생화학전에 나도 살 수 있다고 오너들한테 얘기해줘. 딱.
아, 그러니까 오너가 야, 그럼 나 안 죽어도 되는 거냐? 해 그럼.
어, 그렇지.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어.
어, 야, 야, 이거는 이 맛에 타겠다.
그렇죠. 이게 제가 돈이 있다 그러면 솔직히 젊은 사람들 위주나 정말 이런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행 기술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아, 이거는, 이건 이 맛에, 아, 이건 이 맛에 타겠네요.
지금 사십사 도로 나오는데?
어후, 외부 온도 사십사 도.